오늘은 무엇을 남길까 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 본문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스바냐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 글을 왜 기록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듣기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바냐서의 기록 목적은 우선적으로 유대뿐만 아니라 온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임할 여호와의 날이 있음을 엄중하게 예고해서 회개를 촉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아닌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대로 가면, 그대로 가면 하나님의 목적은 구원에 있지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과 멸망에 있지 않기 때문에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를 촉구해서 지금 얼마나 잘못되어져 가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돌아와서 마음을 찢고 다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어 회개하고 온전하게 딱 서서 구원에 이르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렇게 그것 때문에 이 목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아주 무서울 겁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어봐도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상상이 안 될 만큼 너무너무나 어마한, 어마어마한 경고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날은 엄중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얘기하고 지금 이것이 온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돌아와라 라고 하는 그 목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목적은 누구를 막론하고 이방인까지도 돌아와서 하나님의 구원 앞에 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스바냐서를 기록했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괜히 오냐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괜히 오냐? 아니요. 우리의 삶의 결과물들 때문에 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결과물들 때문에. 먼저 스바냐서의 배경을 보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기 전에 두 왕은 아주 참혹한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히스기야 왕은 그나마 하나님 앞에 은혜도 입고 하나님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실수도 했지만, 네, 실수도 했지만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았던 왕이에요. 그런데 그 아들 므낫세는요, 이루이루 악이 악이 도대체가 말할 수 없을 만큼 하늘의 바벨탑만큼 그렇게 악을 행한 사람입니다.
아버지 히스기야가 우상의 제단들을 무너뜨렸어요. 근데 이 므낫세는 다시 세웠어요. 다시 세웠어요. 자, 역대하 삼십삼 장에 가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누구 얘기냐면 므낫세라고 하는 왕의 이야기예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서 뭘 했는가 하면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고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하여 섬기며, 이게 한 절 안에 몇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웠어요. 그 다음에 바알들의 제단을 다시 쌓았어요. 아세라 목상을 다시 세웠어요. 그리고 일월 성신을 경배했어요. 도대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건 존재 자체가 없어요. 누구, 어느 나라 얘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얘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라 하신 그 여호와의 전에 이상, 이, 이 우상들의 제단을 세웠어요. 교회에, 교회에 악한 우상, 우상 숭배의 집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참 이런 참혹한 일들을 누가 해요? 이스라엘의 왕이 해요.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단을 만들고 제단을 만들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점치는 사술과 요술을 행하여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하게 하였으며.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람을 만드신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면서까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기본 마음은 사람을 향한 사랑이에요. 근데 인간들이 뻘짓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육 절에 보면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서 뭐를 했어요? 자기 자식을 인신공양을 했어요. 제사를 지냈다고요. 제물을, 사람을 태워서 제물을 삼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다고요. 이게 하나님께 제사를 지낸 게 아니라 예, 아로새긴 목상, 아세라 목상 앞에 사람을 태워서 제물 삼아서 드렸다고요.
이게 이게 므낫세가 한 짓이에요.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로 이끌어가요. 무서운 일이에요. 하나님은 성전을 영원히 내 이름을 이곳에 있게 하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뭐가 있게 해요? 우상이 들어와 있게 해요. 우상의 제단이 세워지게 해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가만두실 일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이 짓을 했어요. 손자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랑, 아몬이라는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어, 아버지가 잘못했어서 내가 어렸을 때 본 내 할아버지는 이렇게 안 하시던데 이렇게 했으면 참 다행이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고요. 이 아몬이라는 왕은 이 므낫세에 하던 모든 짓들에 더해서 알파, 플러스 알파를 더했어요. 그 플러스 알파가 뭐냐 하면 아버지가 행하던 그 짓을 그대로 다 했어요. 그런데 그나마 므낫세는 이 짓을 행하면서 그래도 겸손은 했대요. 그런데 이 아몬이라고 하는 왕은 역대하 삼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해요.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거기다가 곱하기 곱하기를 더해갔던 아몬 왕. 아몬의 뒤를 이은 게 요아스, 요아스인데, 요시야인데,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할 때까지 요시야가 여덟 살의 임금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열여섯 살이 되면서부터 종교개혁을 시작해서 정말 다 뒤집어 엎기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참혹한 시대를 살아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이 정책적으로 이런 짓들을 다 만들어서 이끌어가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 따를 수 없지요. 그런데 책임은 누가 져요? 왕만 져요? 다 져야죠. 예, 다 져야죠. 여러분, 우리 신천지를 알아요. 신천지 이만희, 제가 얼마 전에 장례를 치렀던 그 제 제자 이야기를 다시 합니다만, 그 아이는 기독교에서 교회에서 잘 신앙생활을 하던 아이예요. 근데 결혼하고 생활이 어두워지면, 어려워지면서 어떻게 하다가 그쪽으로 갔어요. 암이 걸렸어요. 첫 번째 암이 걸렸을 때는 가족들이 잘 이야기를 하고 권면을 해서 수술을 받았어요. 그런데 두 번째 암이 다시 다른 곳에 왔어요. 그런데 신천지에서 데려갔어요. 자기네 집, 아, 자기네가 주는 물을 먹고 그 물로 씻으면 암이 다 싹 낫는다. 그래서 아예 거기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암, 암이 완전히 다 퍼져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내놨어요. 그 아이는 수원에서 자랐고 결혼해서는 평택에 살았어요. 근데 어디까지 데려갔는지 삼 일 후에 죽는데요 라고 가족들이 얘기를 해서 가보니까 전라도 고창에 있어요. 마지막으로 복음을 전하고 마지막으로 그 아이의 영적인 그런 세움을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눈도 못 떠요. 말도 못 해요. 근데 의식은 살아있다니까, 귀는 끝까지 듣는다니까 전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신천지를 믿는 사람이 십사만 사천, 사천 명만 되느냐고요. 더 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지들도 신천지를 믿어야 십사만 사천만 천국 간다는데 그 나머지는 등수 매겨서 자르는 거예요? 그 뭐 하는 짓이에요? 지들도 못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만희가 그 짓을 했어요. 김남희하고 둘이 자기는 무슨 궁전 같은 데서 살아요. 그런데 이만희만 그 책임을 하나님 앞에서 지면 되고, 아 나는요 몰랐어요. 거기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 나는 몰랐어요. 제, 제가 그래서 그랬어요. 이렇게 해서 어, 그랬어? 하나님이 어 그랬어? 그랬구나. 너는 제외. 이렇게 해주실까요? 아니잖아요. 므낫세, 아몬왕 이 시대를 거치면서요. 결국은 뭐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해서 속국으로 간단 말이에요. 어디 속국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이방의 속국으로 와서 고생고생 지질하게 하는 거예요. 한 사람만 탓이면 그 한 사람만 하나님 치우시면 돼요. 그러나 한 사람만의 탓이냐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한 사람 때문이에요. 한 사람만 책임져요? 아니잖아요. 우리 다 고생하잖아요. 이 혼란이 나라 전체에 이르렀어요. 이 혼란은 지금 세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왜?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세계적으로 우위에 있는 나라니까. 여러 가지로 우리는 우위에 있는 나라인데 이 나라가 휘청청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 세계도 움직여요. 그게 환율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얘기인 거예요.
우리가 시대를 잘못 태어, 타고 태어났어요. 그렇게 핑계댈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 시대 속에서도 꼭 그거를 거슬러서 하나님 앞에 해내는 놈들이 있어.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학교 다녔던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학교 다닐 때, 아우, 저는 지금도 기억나는 게 삼 학년 때인 것 같아요. 국민학교 삼 학년 때 몇 살이에요? 열 살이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숙제를 무슨 숙제를 냈는가 하면 시험 보고 나선데 애들이 성적이 안 좋았던가 봐요. 내 선생님이 여기서 범위를 정해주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문제 백 문제씩 내와 이런 거예요. 아니, 열 살짜리 어린애가 어떻게 범위를 정해줬다고 백 문제를 어떻게 내요? 저도 울면서 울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다 했는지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지 해갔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대부분의 애들이 못 해와요. 근데 꼭 이렇게 해오는 애들이 있어요. 시대가 어렵고 혼탁해도요, 꼭 그렇게 하나님 붙잡고 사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시대가 그렇다고 거기에 타서 같이 휘말려 돌아가다가 책임져 그러면 아, 나는 몰랐어요. 이게 되느냐고요. 지금 스바냐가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다시 경고해 주는 거예요. 네, 세상은 점점 더 어지러워져요. 그때나 지금이나 이런 놈들은 꼭 있고 시대를 어지럽히는 인간들은 꼭 있고 휘청거리는 사람들 꼭 있어요. 그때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꼭 그럴 거예요. 다 그럴 거예요. 사람은 죄를 만들어내는 기계들이잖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꼭 지금만 그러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영적으로 타락한 삶은 그들의 삶 자체가 되어버렸어요. 시작은 왕들이 했겠지요. 시작은 그 옆에 있는 뭐 책사들이 같이 했겠지요. 그런데 이 삶은 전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호와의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이걸 여호와의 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스바냐가. 자, 하나님은 이런 삶의 결과물들을 뭐라고 부르시는 줄 아세요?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불러요. 우리 한번 같이 십이 절 읽어봐요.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아멘. 뭐라고 부르신대요? 찌꺼기. 예. 하나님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을 일컬어 찌꺼기라고 말씀한다라고 그래요. 찌꺼기라고 말씀하는 그 이 단어는요, 스바냐서 여기만 나오지 않아요. 잠언서 이십오 장 사 절에 보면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 그리하면 장색이 쓸만한 그릇을 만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누가 지었는데요? 솔로몬이 지었잖아요. 솔로몬도 그 얘기를 해요.
우리는요, 삶을 살다 보면 인생도 그렇고 인격도 그렇고 우리의 모든 사물이 찌꺼기가 앉아요. 우리가 무엇을 먹고 사느냐에 따라서 찌꺼기가 혈관에도 생기고요. 그게 뭐예요? 지방이고 혈전이잖아요. 그게 막히면 가는 거잖아요. 어디든지 찌꺼기는 생겨요. 우리가 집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이것저것을 다 생각해서, 여러분 그렇게 해보셨어요? 하수구 막힐까 봐. 우리 집에 하수구 막힐까 봐. 혹시 뭐 어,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특히 더 그래요. 저는 그런 것도 생각을 했었어요. 하수구가 막힐까 봐 고구마 같은 거, 파뿌리 같은 거 흙이 많이 묻어오잖아요. 그거는 씻어서 이, 이 밖에서 저기 바가지에다가 씻어서 그 물은요 밖에 갖다가 버렸어요. 전 지금도 그래요. 버려요. 바깥에다가 버려요. 그러고 이제 나머지는 그냥 씻어서 하거든요. 근데요, 그것이 그렇게 해도 오래도록 그런 삶을 살면요, 우리 하수구에 찌꺼기가 생기는데 물때가 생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한번 하수구 그 청소하시는 분들, 수리하시는 분들, 일하시는 거 보고 그분들이 알려주시는 거를 들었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무리 깨끗하게 관리를 해도 이 하수구에게는, 하수구에는 찌꺼기가 남게 돼요. 그 찌꺼기를 보여주는데 보니까요, 아주 진짜 진흙같이 아주 고운 모래들, 밀가루같이 고운 모래들이 세월을 따라 차곡차곡 쌓여서 아주 오랜 시간, 뭐 십 년, 이십 년이 가면 하수구의 반이 그런 아주 고운 모래들로 꽉 차 있더라고요. 저희가 전에 정자동에 살 때 주택에 살았거든요. 그 주택을 수리할 때 그 수리하시는 분이 이것 보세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찌꺼기가 남아요. 영도, 우리의 영적 생활도 찌꺼기가 남을 거예요. 저는 권면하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삶이 찌꺼기가 안 남을 수는 없지만 회개라고 하는 참 귀한 명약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찌꺼기들을 계속해서 제거하고, 예, 우리 혈관에 있는 그 찌꺼기들을 제거하는 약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찌꺼기들을 제거하면서 명쾌하고 깔끔하고 깨끗하게 영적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스바냐는 지금 이 찌꺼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도 했어요. 시편 백십구 편 백십구 절에 보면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하나님 앞에는 찌꺼기가 용납이 안 돼요. 예. 이사야 선지자도 역시 얘기해요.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는 물이 섞였도다. 내가 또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잡물을 다 제해버리겠다 라고 얘기를 해요. 찌꺼기는 용납이 안 돼요. 찌꺼기는 깨끗하게 빨리 정화를 해야 해요.
에스겔 선지자도 이십이 장 십팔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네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에 있는 놋이나 주먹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누가 그렇대요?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찌꺼기는 반드시 제거해야 돼요. 그래야 명품이 나와요. 우리 잠언서 이십오 장 사 절도 얘기했지만 찌꺼기를 제하여 버리라. 그러면 장인의 손에서 예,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온다. 명품이 나오는 거예요. 찌꺼기를 같이 갖고는 불순물이 같이 섞여서는 그거는 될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오늘 스바냐서, 오늘 본문이요. 스바냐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그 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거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결과 없는 삶을 살게 되어져요. 여러분, 하나님 분명히 얘기하세요. 내가 복도 안 주고 화도 안 낸다고 한번 당해볼래? 이렇게 얘기하는. 내 그렇게 허탄한 짓 하고 다니면서 살래? 그래 한번 내가 지금은 참고 있는 거야. 그게 옳아서 가만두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참고 있는 거야. 왜? 돌아오라고. 왜? 돌아오라고. 참고 있는 동안에 돌아와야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참고 계실 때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회초리가 날라오는 거예요. 그거는 회복이 안 돼요. 하나님의 회초리는 날라온 회복이 안 돼요. 얻어맞으면 아프기만 하면 끝나는, 끝나면 그것도 다행이에요. 회복할 수 없는 회초리가 날라오면 인생이 무엇이기에, 인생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버틸 수 있겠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또 하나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찌꺼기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다 찌꺼기를 만들어내지 않아요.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한 사람이 당당하게 나는 찌꺼기가 아니라 은혜의 흔적을 가졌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바울이에요. 바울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찌꺼기 얘기를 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찌꺼기를 만들어내지 않았다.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생의 결과가 반드시 찌꺼기는 아닌 거예요. 이러고 보면 모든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남길 것을 남겨요. 찌꺼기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의 흔적. 이걸 남겨요. 여러분 무엇을 남기실 것 같으세요? 또 무엇을 남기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스바냐서, 오늘 본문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우리 한번 귀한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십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리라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나 때문에 나, 나의 가운데 계세요. 내 안에 계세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교회에다가 예수님 모셔두고 예수님 찾아와서 만나고 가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내 안에 들어와서 왕으로 구주로 주님으로 계셔서 늘 동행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는 거 아니에요. 너의 가운데 계시고 너에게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신다. 그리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면서요, 이 무지랭이 모자란 사람들 같은 우리를 보시면서요, 흥얼흥얼 콧노래 하시는 거예요. 늘 이뻐서. 그런데 여기다가 배신과 배반의 아픔을, 더러운 오물을 뿌려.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말씀을 통해서도 하실 거예요. 누구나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하실 거예요. 심지어 나무를 통해서도 짐승을 통해서도 깨닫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히브리서에 보면 우리가 예수님 오시기 전에도 하나님은 분명히 창, 이 세상의 모든 창조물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여러 방면으로 이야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 몰랐는데요? 이거 안 통해요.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마 천국 가서 쭉 우리의 인생을 파노라마처럼 하나님하고 둘이 비디오 틀어놓듯이 틀어서 보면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이러다가 혼날 거예요. 그러기 전에 여호와의 심판의 날에 임하기 전에 찌꺼기를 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누려라 라고 하는 것이 이 스바냐서의 기록 목적이에요. 현재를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지금 스바냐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화도 안 내. 그리고 하나님은 복 주는 분도 아니야. 그건 뭐예요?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안 계시다는 거예요? 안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 복도 안 주고 화도 안 내고 뭔 짓을 하든지 관여 안 하고, 그럼 그거 없는 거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하박국 선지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스바냐서 일 장 그 앞에 보면 하박국이거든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한번 보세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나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는도다. 성도는요, 현재를 살아가는 성도는 이 말씀대로 이 중심대로 살아가면 승리해요. 찌꺼기 생기지 않아요. 찌꺼기를 버릴 수 있어요. 그러나 화도 내지 않는데 뭐 하나님 복도 주지 않아. 내 인생 꼬라지를 봐. 이게 복 주신 인생이냐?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는 이거는 찌꺼기 찌꺼기가 완전히 인생을 막는 짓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실래요? 성경은 경고합니다. 많은 사람이 찌꺼기를 남긴다고 경고해요. 여러분 부탁합니다. 주의 흔적을 가져서 인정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품으신 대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총이 우리 모두의 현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시야 앞에 저희들이 서 있습니다. 부끄러워서 누구의 뒤에 숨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할 말이 없어서 누구의 핑계대는 인생의 종지부가 지켜지지 아니하도록 역행에서 거슬러 올라가 내게 무화과의 열매도 없고 소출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나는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나의 구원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 되어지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지러움 속에 우리가 휘말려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에 하나님 붙잡고 세상을 정화시켜가는 힘이, 그 힘이 이 작은 저희들로 인하여 세상에 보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울 수 있도록 은혜와 긍휼과 능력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